네, 안녕하십니까, 상추입니다. 오늘은요, 피밍, 아오롱, 위트에덴, 미러블럭이에요. 성수 미러블럭이에요. 마루 같은데 아닌가? 마루밖에 이런 거 없지 않나요? 아무튼 초미니 큐브 리뷰 보겠습니다. 오, 잘 안 돌아가요. 잘 안 돌아가네요. 그, 오, 되게 귀여워요. 색상도 되게 예쁘고요. 약간 시트지에 문제가 있는데, 네, 뭐 작은데 이렇게 시트지 만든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죠, 뭐. 코커튼 뭐 그런 거 바라지도 않습니다, 뭐. 바라지도 않는데, 아, 정말 바라지도 않습니다. 정말 바라는 대로 나오네요. 안 바라는 대로. 아니, 미러블럭 하다가 이거 하니까 신기하네요. 네, 그 많던 큐브도 리뷰를 하자 보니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, 이제. 굉장히 좋습니다. 뭐 저야 이런 거 뭐 끼고 다니면서 이거 초미니 큐브요, 초미니 큐브 이러고 다니면 좀 괜찮겠네요. 큐브 컬렉션에 많은 게 늘었는데 여기가 꽉 차질 것 같네요. 이쪽이 꽉 칠 거, 꽉 차, 차고도 넘칠 것 같은데. 네. 미러, 미, 민, 메가민크스에서 만나요.